Simple Korean when you have free time.
暇な時に簡単な韓国語。
Un coreano simple cuando tienes tiempo libre.
Lesson 32. Various sauces, in Korean. Salt.
소금, 소, 금,
소금, 소, 금,
소, 금, 소금,
소금,
Salt, please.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Sugar.
설탕, 설, 탕,
설탕, 설, 탕,
설, 탕, 설탕,
설탕,
Sugar, please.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Soybean paste.
된장, 된, 장,
된장, 된, 장,
된, 장, 된장,
된장,
Give me doenjang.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Soy sauce.
간장, 간, 장,
간장, 간, 장,
간, 장, 간장,
간장,
Please give me soy sauce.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Red pepper paste.
고추장,
고추장,
고, 추, 장,
고, 추, 장,
고, 추, 장, 고추장,
고추장,
Gochujang, please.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Samjang. Samjang. Samjang is a paste made by mixing soybean paste and gochujang. As you can guess from the name, it is processed soybean paste that is added to enhance the taste when eating wraps or eating meat.
쌈장, 쌈, 장,
쌈장, 쌈, 장,
쌈, 장, 쌈장,
쌈장,
Please give me samjang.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Sesame oil.
참기름,
참기름,
참, 기, 름,
참, 기, 름,
참, 기, 름,
참기름,
참기름,
Sesame oil, please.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第32課、各種ソース、韓国語で、塩。
소금, 소, 금,
소금, 소, 금,
소, 금, 소금,
소금,
塩ください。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砂糖、
설탕, 설탕,
설탕, 설탕,
설탕, 설탕,
설탕,
砂糖ください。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味噌、
된장, 된장,
된장, 된장,
된, 장, 된장,
된장,
味噌ください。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醤油、
간장, 간, 장,
간장, 간, 장,
간, 장, 간장,
간장,
醤油ください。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コチュジャン、
고추장,
고추장,
고, 추, 장,
고, 추, 장,
고, 추, 장, 고추장,
고추장,
コチュジャンください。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サムジャン。
サムジャン。
サムジャンは味噌とコチュジャンを混ぜて作った長類。名前から推測できるように、サムを喧嘩するとき、肉を食べるときに味を引き立てるために添える加工味噌だ。
쌈장, 쌈, 장,
쌈장, 쌈, 장,
쌈, 장, 쌈장,
쌈장,
サムジャンください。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ごま油、
참기름,
참기름,
참, 기, 름,
참, 기, 름,
참, 기, 름,
참기름,
참기름,
ごま油ください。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Lección 32. Toda clase de salsa, en coreano. Sal.
소금, 소, 금,
소금, 소, 금,
소, 금, 소금,
소금,
Dame la sal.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소금 주세요.
Azúcar.
설탕, 설, 탕,
설탕, 설, 탕,
설, 탕, 설탕,
설탕,
Dame azúcar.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설탕 주세요.
Pasta de soja.
된장, 된, 장,
된장, 된, 장,
된, 장, 된장,
된장,
Deme la pasta de soja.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된장 주세요.
Salsa de soja.
간장, 간, 장,
간장, 간, 장,
간, 장, 간장,
간장,
Dame la salsa de soja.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간장 주세요.
Pasta de chile coreana.
고추장,
고추장,
고, 추, 장,
고, 추, 장,
고, 추, 장, 고추장,
고추장,
Pasta de pimiento rojo, por favor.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고추장 주세요.
Samián.
Samjang.
Samián es una pasta hecha mezclando pasta de soja y gochujang. Como se puede adivinar por el nombre, es pasta de soja procesada, que se agrega para realzar el sabor al comer grubs o al comer carne.
쌈장, 쌈, 장,
쌈장, 쌈, 장,
쌈, 장, 쌈장,
쌈장,
Samián, por favor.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쌈장 주세요.
Aceite de sésamo.
참기름,
참기름,
참, 기, 름,
참, 기, 름,
참, 기, 름,
참기름,
참기름,
Aceite de sésamo, por favor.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
참기름 주세요.